오늘은 출애굽기 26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소 안에 놓을 증거궤, 속죄소, 또 떡상, 등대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그것을 만들어 가야 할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제 26장에 들어와서는 이 성막을 이제 그것들을 보관할 성막을 어떻게 만들지 말씀해 주고 있는데, 이 앞쪽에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말씀들이 우리가 언뜻 읽어도 좀 이렇게 낱말도 어렵고 또 이런 식양 자체가 이게 참 쉽지 않은 그런 말씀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막의 그런 규격이 어떻고 어떻게 어떤 종류의 그런 재료들로 만들어야 될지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 30절에 보면 너는 산에서 보인 식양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양식을 보이셨는데 그대로 만들어라. 이게 이제 우리는 2차적으로 이렇게 그 모세를 통해서 적혀진 글을 통해 우리가 아, 모세가 본 게 이런 거였겠구나. 그렇게 해서 이 성막의 구조를 이렇게 착안하고 그 설계도를 다시 많이 연구하고 하는 이제 학자들에 의해서 그림도 많이 그려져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런 것들을 볼 때 좀 어려움이 있는 거는 그림으로 이게 그려진 것이 아니고 모세는 그림으로 그 양식을 봤는데 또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글로 우리에게 이제 전달이 되고 있는 것이죠. 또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서 밧모섬에서 그 환상 중에 다 이상과 그림을 통해서 그가 그 장면들을 봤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요한이 본 그 그림 그대로를 볼 수가 없죠. 우리는 전달받은 것이 이제 요한이 본 그림을 글로 이렇게 다 표현을 해낸 것을 우리는 다시 아, 뭘 봤겠구나 라고 역추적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그림이 다 생각하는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아, 이렇게 봤을 거다. 이런 그림이겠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한계시록도 이게 해석이 아주 다양하게 나오는 것이죠. 오늘 이런 이 성막의 구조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언뜻 우리가 읽기에는 어렵습니다. 제가 봐도 이게 무슨 말씀인지 사실 어려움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런 것들을 깊이 연구하고 또 측량을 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센티미터, 미터로 이렇게 다 나타내주고 하는 자료들이 많이 있죠. 그런 것들을 잘 참고해서 우리가 보시면 참 도움이 많이 됩니다. 먼저 성막은 회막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니까 모이는 장소예요. 만남의 장소입니다. 누구와 만나냐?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이기 때문에 회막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성막이라고 부르는 거는 백성들이 볼 때 하나님이 그 지성소, 가장 거룩한 그 장소에 임재하시기 때문에 거룩한 처소, 장막이에요. 그냥 일반 텐트가 아니고요. 거룩한 텐트입니다. 그리고 장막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냥 일반 텐트죠. 이렇게 장막이다라고, 하나님이 계시는 집과 같은 장막이다. 그래서 성막, 회막, 장막 이렇게 다양하게 불리는 그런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였습니다. 초대교회 스데반의 설교 중에는 사도행전 7장 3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이게 모세에 대해서 설교를 할 때 광야 교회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런 이 성막이 약 500년 정도 지속이 됩니다. 솔로몬이 BC 980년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윗이 아버지가 준비한 재료를 다 사용해서 솔로몬 성전을 아주 멋지게 짓죠. 그 성전이 있기 전까지 약 500년 정도 이스라엘의 중앙 성소 역할을 하는 그런 회막이 바로 이 성막이었습니다. 그 뒤로 이제 이 성전이 어떻게 변개해 나가는가, 이렇게 변천해 가는가, 그런 과정들이 또 있죠. 이 성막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내가 너희와 동행해 주겠다라는 아주 동행의 강력한 표시였습니다. 그 백성들이 늘 광야의 삶을 살아가죠. 그 광야는 환경적으로 거칠고 황량하고 뭐 이렇게 늘 어려움이 많은 곳이 광야입니다. 그런 광야에 늘 그들이 어떻게 진을 치고 그리고 광야 생활을 했냐면, 늘 이 성막을 가운데 놓고요. 세 지파씩 네 개 동서남북을 나누어서 그렇게 항상 이 회막이 그들의 거처의 중심에 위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늘 광야 같은 인생길, 황량하고 거친 그 환경 가운데 우리는 이렇게 홀로 뚝 떨어져 있는 참 외로운 존재들이구나, 그렇게 여길 수 있는데, 거기에서 자기 처소에서 나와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만들라 하신 그 성막을 바라보면 늘 그 기억이 나는 거죠. 아, 우리가 혼자가 아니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구나. 하나님이 늘 이 광야의 삶이지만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구나. 그런 것들을 늘 깨닫게 되는 것이죠. 어느 누군가 표현하기를 그리스도인들은 천국이라는 더 좋은 곳을 향해 나아가는 과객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엄밀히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땅은 영원한 정착지가 아니고 우리의 영원한 정착지는 하나님 나라이죠. 그래서 광야에 40년을 살았던 그 백성들처럼 늘 우리 삶이 그러합니다. 그런데 늘 우리의 삶 중심에도 이 성소를 그렇게 모시고 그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면 늘 우리의 삶이 항상 감사하고 항상 의미 있고 항상 그렇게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아까 읽은 이 말씀을 한 가지 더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30절 말씀에 보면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워라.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성막을 하나님께서 완전한 그 성막을 만드셔서 이 땅에 뚝 떨어뜨려 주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설계도를 주셨고 지은 거는 백성들이 다 예물을, 어제 본문에 나왔죠. 예물을 기쁨으로 다 모아드렸고 그 일을 또 아주 손기술이 좋은 뒷장에 나오지만 이 오홀리압, 브살렐 이런 사람들이 앞장서서 했고요. 그 외에 많은 손길들이 보태졌죠. 건축을 담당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다 많이 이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 하나님이 완전한 것을 이 땅에 우리에게 내려주시거나 그러지 않으시고 설계도를 주시고 사람의 손길로 그것을 만드시고 짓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소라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들의 어떤 합작품이라 할 수 있죠. 노아의 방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라 설계도를, 그 식양을 주셨고요. 그 오랜 기간 노아는 그 가족들과 함께 그 방주를 지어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완성이 되는가? 제가 이 창세기 말씀 같이 볼 때 그런 말씀을 언뜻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일해 가시는가? 하나님은 하나님이 친히 하시는 일들이 있으시고요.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 하시는 일들도 있으시고요. 그러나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 대부분의 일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사람들의 손길을 통해서 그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해주시겠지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발걸음 발걸음을 이끌어 주시고 또 안내해 주시고 등불의 역할을 해주시고 하시지만 우리는 우리의 일들을 최선을 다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왜 기도를 하라 그러실까요? 하나님 그냥 알아서 우리의 필요도 다 아시고 알아서 그냥 주시면 되는데 그 분명한 목적이 있는 거죠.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 은혜가 어디서부터 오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또 우리가 구할 때 우리는 그 주시는 자를 바라보게 되고 의지하게 되고 그분의 어떤 인도하심을 더 의뢰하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하시면서 그때 우리에게 문을 열어주시고 사모할 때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고 이제 그런 어떤 은혜의 영적인 법칙과 절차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고 우리 인생의 설계도도 주시고 하시면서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삶을 최선을 다해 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 한 가지 방면으로는 이 식양대로 성막을 세워라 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 피조물된 인간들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과 기쁨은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 설계도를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 모세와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이 설계도대로 지어야 합니다. 그럴 때 가장 완벽한 이 성막이 만들어지는 거죠. 다르게 지어서는 안 되죠. 설계도를 벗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도 인생 설계도라는 걸 베풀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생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목적을 따라서 살아갈 때 가장 지혜롭고 가장 아름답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주님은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진흙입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은 나를 빚으시고 만드시는 그런 주인이시고 우리는 그 주님의 손에 붙잡힌 진흙입니다.
중요한 거는 그 진흙이 물기가 다 마르기 전에, 굳어지기 전에 그 하나님의 손에 늘 붙잡혀 있는 겁니다. 그 물은 뭐냐? 진흙이 마르기 전에 그 수분은 뭐냐? 생명의 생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성령, 그분이 늘 우리 안에 머물게 하고 우리 마음이 그래서 굳어지면 안 됩니다. 이 진흙이라는 거는 굳어지면 끝장입니다. 거기서는 뭐 어떻게 모양을 바꿀 수가 없어요. 바꾸려면 깨트려야죠. 그래서 우리의 이 마음은 항상 우리 주님의 손에 의해서 이렇게 조물돼야 됩니다. 주님의 토기장이 되신 주님의 손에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모습으로 다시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다시 만져주실 수 있도록 우리가 늘 굳어진 마음이 되지 않도록, 그게 우리가 해야 할 하나님 앞에 최고의 일이죠. 그래서 주님은 토기장이시고 나는 진흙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주신 베푸신 인생 설계도대로 제가 그 설계도를 벗어나지 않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 식양을 따라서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인생의 목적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그 창조주 이 토기장이의 손에 온전히 붙잡혀 사는 그런 최고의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런 기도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또 왜 이렇게 또 자세한 식양을 주셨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이 텐트를 자기 집도 걷었다가 또 폈다가 합니다. 그리고 이 복잡한 이 회막 성막을 또 구름기둥 옮기면 빨리 걷어야죠. 걷었다가 또 핍니다. 그러니까 이 설계도가 없으면 뭐 어떻게 또 위치를 하고 만들어야 할지 우왕좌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장소인데요. 늘 어디에 가든지 이 예배의 삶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아주 정확한 기준을 주시고 정확한 식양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하는 이 형식 자체가 지금 많이 변경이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텐트를 접었다가 또 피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도 하나님과 내가 예배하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예배의 마음, 예배의 정신, 이런 것들은 절대 흔들림이 없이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한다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만 좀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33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3절에 휘장을 만들라.
근데 그 휘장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는 여기 31절에 나옵니다. 뭐 청색, 자색, 홍색, 가는 실로 꿰어서 이렇게 다 만들고 정교하게 수를 놓아라. 그렇게 하면서 그 휘장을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도록 하는데 중요한 한 가지 말이 있습니다. 그 휘장이 여기 33절 후반절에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게 하래. 너희를 위하여. 여러분, 이 사람들을 위해서 이 휘장을 만들라 그래 말씀하시고요. 또 한 가지 휘장이 있습니다. 36절에 보면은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첫 번째 휘장, 두 번째 휘장은 36절에 똑같이 청색, 자색, 홍색실로 그렇게 정교하게 만들되 성막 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라. 이거는 성막뜰과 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입니다. 이 휘장을 두 개를 만들라. 이거는 일반인과 제사장이 구분을 하는 그런 휘장이고요. 첫 번째 휘장은 제사장과 대제사장이 구분짓는 그런 휘장입니다. 그러니까 성막의 뜰은 일반인들이 제사하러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인데 성소는 제사장만 들어가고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들어갑니다. 그 두 가지 막을 휘장으로 가려라. 너희를 위해서. 왜 너희를 위해서 그렇게 가리라 하실까요? 하나님 지극히 거룩하시기 때문에 가까이 근접하실 수 없습니다. 근접하면 죽음이 다가와요. 죽음이. 그래서 기드온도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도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나 죽었네, 큰일 났습니다. 그렇게 했죠. 20장의 말씀에서도 백성들이 모세에게, 모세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죽을까 두렵습니다. 그러니까 휘장이라는 것이 구약 성경에는 우리를 위한 휘장입니다. 그런데 이 두툼하게 두 개나 막혀있는 휘장을 우리 주님께서 그 육체로 찢으셔서, 이 휘장을 쫙 찢으셔서 완전히 그렇게 없애버리셨죠. 히브리서 10장 20절 말씀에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 몸이 찢기듯 휘장을 찢으셔서 그렇게 구약의 성도들은 근접할 수 없는 그 거룩하신 하나님 가까이 가고 그분을 배우면 난 죽었다라고 생각하는 그 시대에 그렇게 그 하나님의 보좌에 그냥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육체로 휘장을 두 개나 가로막고 있는 휘장을 찢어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그걸 생각하면 우리 주님이 단번에 속죄의 제물이 되셔서 은혜의 길을 열어주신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 예수님 오늘도 힘입으셔서 믿음으로 주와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말씀 통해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인생의 설계도를 베풀어 주시고 그 인생 설계도를 따라 살아갈 때 가장 가치 있고 행복하게 살아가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예수님의 그 귀하신 은혜로 하나님 보좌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의 문을 열어주신 그 은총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이 하루하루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가장 기쁘고 가장 은혜롭고 주와 동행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날의 모든 삶을 성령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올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